예, 안녕하십니까. 김동국 서기관입니다. 아까 국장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이 가이드라인이 작년 제5차 창조경제위원회 12월 13일자 개최되었는데요. 그때 이제 확정된 내용이고 올해부터 이제 중앙부처, 지자체, 공공기관, 공공 분야는 이제 의무적으로 시행할 수 있도록 1월 초에 다 배포가 공문으로 됐습니다. 민간은 자율적으로 운영하시면 됩니다만은 그 공문을 이제 제가 직접 전달해드리고 시행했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상당히 많은 전화를 받았습니다. 뭐 지자체뿐만 아니라 뭐 로펌 쪽에서도 받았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창조경제에 대해서 다 아이디어가 이제 창조경제의 핵심 컨텐츠로 이제 제시되고 있고 또 뭐 창조경제 이전부터 이제 그런 공모전이 시행되어 왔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정확한 뭐 권리관계라든지 그런 부분이 좀 미비한 점이 있었는데 이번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그동안에 이제 공모를 주최하시던 측에서도 마찬가지고 제안하시는 분 쪽에서도 좀 궁금했던 점 그런 분들이 이제 많이 제가 전화상으로 상담을 했는데 이게 좀 이런 자리를 마련해서 좀 더 문서 위에 좀 부가적으로 좀 설명드려야 될 점이 있다고 판단되어서 이런 설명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순서는 이제 배경을 말씀드리고 지금 현재 이제 문제점은 뭐 이렇게 개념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정확하게 이제 수치적으로나 어떻게 현황이 돼 있는지 그리고 그 현황에 따른 문제점 뭔지 그런 현황과 문제점에 따른 이제 해결 방안에 해당되는 가이드라인 내용을 말씀드리고 지금 저희들이 FAQ 같은 이런 부분을 이제 한 책자 형태로 다 지금 수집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설명회를 통해서 또 마지막에 설문지에 적어주신 내용 포함해서 다 정리를 해서 이제 좀 본격적인 FAQ를 드릴 텐데 그 전에 좀 대표적인 주요 질문 사항들을 스스로 Q&A 하는 내용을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조경제의 실제적인 구체적인 시발점은 이제 아이디어라고는 뭐 이제 이미 많은 시간 동안 이야기된 바 있고요. 실제로 이제 아이디어를 이렇게 모으고 모아진 아이디어를 가지고 사업화하고 이런 창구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 대표적인 창구가 이제 공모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민간에서는 특히 제품 개발이나 기술 개발할 때 뭐 요새는 다 시장 R&D 같이 비즈니스가 꼭 들어가지 않습니까? 기술을 먼저 개발하고 시장에 내놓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소비자가 필요로 하는 그다음에 상황이 필요로 하는 그런 이제 수요자 중심의 현황 파악이 중요한 사항인데요. 공모전의 한 역할은 아이디어를 도출하는 것도 있지만 그 시장의 어떤 요구사항 이런 걸 파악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 쪽에서 훨씬 더 이제 활발하게 보시는 사례같이 이제 민간 기업들에서 이제 공모전을 이제 운영해 왔습니다. 그래서 소비자 요구에 부합하는 이제 창의적인 제품이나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소위 말하는 열린 혁신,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해서 그 내부에 있는 연구원만 개발하는 게 아니라 모든 소비자들이 다 이렇게 기술이나 제품을 제안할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이 있고, 공공 쪽에서는 이런 활동들이 이제 어떤 사업화, 특히 초기에 이제 그 시장 진입이 어려운 기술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정부가 해야 될 일인데, 마켓을 이제 시장을 창출해내는 일이 주요 정부의 역할이지 않습니까? 그런 공모전 분야에서 이렇게 아이디어가 사업으로 연계될 수 있도록 그 미래창조과학부의 창조경제타운이라든지 각 부처별로 관련된 이런 공모전 아이디어를 모으고 지원하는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이제 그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이런 공모 운영 기관에 의한 아이디어가 제대로 이제 보호되고 보상되지 않은 상태로 이용되거나 그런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어떤 창조경제의 큰 기조하에서 아이디어 창출, 보호, 활용 이런 전주기적인 체계를 견고히 해 나갈 필요가 있다는 차원에서 이 내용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싱굿이라고 우리나라 대표적인 공모전 미디어가 있습니다. 그 싱굿에서 이제 한 200여 곳 정도 그 공모전의 현황, 공모전의 약관이 되겠죠. 공모전을 어떻게 운영했는지 그런 정보들을 다 모아서 이제 분석해 본 결과에 해당되는 수치가 되겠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디어 응모에서 그 권리관계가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를 봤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50% 정도는 주최 측이 가져간다. 이게 이제 대부분 이제 상당히 많기 때문에 대부분 다 알고 계실 텐데 이렇게 이제 규정이 돼 있다는 거죠. 제안자가 가져간다. 20% 내외입니다. 규정 자체가 없다. 없고 뭐 공동으로 제안자 주최 측이 공동으로 가져간다. 아주 이제 그 미미한 부분의 어떤 그런 비율로 지금 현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또 구체적으로 다음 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권리 자체는 지식재산의 권리는 원시적으로 원칙적으로 그 창출한 사람에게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이제 보완이 필요하다는 사항이고요. 두 번째 이제 심사 및 평가에 있어서 이 아이디어는 그러니까 산업재산권, 특허, 뭐 실용 디자인 같이 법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산업재산권으로 권리화되기 이전의 상태이기 때문에 중간에 유출되면은 쉽게 이용될 수 있는 거죠. 다른 사람한테 도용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모전을 이제 운영하실 때 항상 그 최종 권리화되기 전까지는 공모 주최 측이 그 비밀 유지를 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도 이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뭐 반환, 나는 돌려받고 싶다. 중간에 마음이 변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수상됐지만 뭐 폐기해달라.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아이디어 보호, 비밀 유지 보호 측면에서 제안자들이 요구사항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을 명시한 이제 내용은 이제 거의 없다는 거죠. 10% 이내입니다. 선정과 보상을 보면은 그 뭐 수상작에 한해서는 뭐 공모전이 다 권리를 가져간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일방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권리가 뭐 상금이라는 이제 그 보상이 있습니다만은 그 제안의 가치가 그 상금보다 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고 시장 가치에 따라 이제 가격이랑 다 틀리지 않습니까? 우리 지식재산권의 거래에 있어서도 그 지식재산권의 가치라는 거는 시장의 상황에 따라 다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제 좀 수용할 수 있는 부분이 없이 일방적으로 이제 뭐 수상작에 한해서는 공모전 주체가 가져간다 이렇게 돼 있다는 점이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분쟁 해결을 보면 뭐 일반적인 모든 민사건은 다 이제 법원의 소송으로 가면 됩니다. 근데 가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현실적으로 이제 소송 비용이 굉장히 비싸죠. 그리고 이제 일반 제안하신 분들은 굉장히 학생도 많고 이제 그런 부분을 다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그 법원의 소송 말고 대체적인 조정이라든지 그런 대체적 분쟁 해결 제도가 제안되지 않았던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런 현황과 문제점을 토대로 개선 방안을 내놓은 게 가이드라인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이 가이드라인의 대상은 그 공공 민간의 아이디어 공모 행사 대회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체 목적어에 해당되는 이제 공공 민간, 이제 국민들에 해당되는 이야기인데요. 제가 굳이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최근에 뭐 전화로도 제가 상담을 많이, 많이 받았는데 회사 내 공모, 직무발명권에 대해서는 이제 별도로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직무발명, 회사 내 사내 공모는 직무발명에 우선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부분은 이제 창조경제 기조하에 국민들의 그 아이디어 공모가 되겠습니다. 대상은 이제 아이템 공모라든지 발명대회, 앱 공모 등 이제 우수 아이디어 발굴 활용을 위한 뭐 각종 프로그램이 다 포함되고요. 굳이 나누자면은 뭐 산업재산권적인, 기술적인, 디자인적인 거하고 뭐 저작물 나눌 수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이 가이드라인이 제시하고 싶었던 그 취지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문제점들을 해결하는 거기 때문에 1차적으로 인간의 창의, 지식재산의 창출 아이디어라면 다 이 가이드라인에 좀 적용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이제 제정 방향으로는 아까의 문제점들을 개선하는 방향 쪽으로 응모 아이디어의 그 권리 귀속 대상을 원시적으로, 원천적으로 제안자에게 두도록 한다. 두 번째, 제안 아이디어가 유출되지 않도록 비밀 유지에 대한 부분을 명시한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주최 측과 제안자의 권리관계가 이제 균형이 맞도록, 제안자가 너무 강해져도 그럼 주최 측이 공모 측이 공모전을 주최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주최 측은 그런 공모전을 통해서 이제 내부에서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을 이제 외부에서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고 싶다는 건데, 너무 이제 한쪽으로 치우치면은 공모전이 유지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적당한, 적정한 선에서 권리관계 균형이 필요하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방향은 말씀드린 대로 기존 소송 외에 조정과 같은 대체적 분쟁 해결 방안을 그리고 제안자가 선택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명시하겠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맨 밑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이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은 법적인 성격이 이제 권고 사항이지 않습니까? 이제 구속력이 그 자체로는 없는 거죠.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하고 권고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실행력이 안 지켜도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실행력에 이제 의문을 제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공모전 공지된 약관은 기본적으로 약관이기 때문에 모든 약관에 대해서는 이제 공정위 약관 심사과가 있습니다. 공정위가 이제 불공정 거래를 다 조사하고 시정하는 그런 기관이지 않습니까? 저희들이 이제 이 작년에 이 가이드라인을 제정할 때 어떤 실행력, 집행력 부분을 이제 강화하기 위해서 우리 공정위 약관 심사과하고 협의가 완료됐는데요. 여기서 제시한 가이드라인보다 더 제한적이 불리하게 된 경우는 공정위 약관심사과의 약관심사 대상이 되는 것으로 간접적으로 이제 실행력을 부과해 드렸음을 알려드립니다. 구체적으로 하나씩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아이디어에 대한 권리에 대한 제안자의 귀속 원칙입니다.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특허법을 예를 들면 33조 1항 2항이 있는데요. 1항이 이제 개인에 대한 내용이고 2항이 이제 공동에 대한 내용인데, 그러니까 특허를 발명한 자와 그 발명을 승계한 자가 이제 그거를 권리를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기본적인 지식재산권 체계의 기본적인 권리 관계의 기본 원칙이 되기 때문에 이런 공모전에서도 원칙적으로 이제 아이디어는 제안자가 갖는다. 다만 그런 부분을 이제 균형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구체적인 내용을 이제 제안드렸는데, 실제 이제 우리가 특허법에 보면은 이제 공지라는 개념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렇게 제가 발표를 하는 거라든지 인쇄되는 그 아이디어가 이제 이렇게 이런 공공장소에서 발표되고 이제 인쇄되고 수상작으로 이제 전시된다든지 그런 부분이 있으면 이제 12개월 내에 이제 재산권을 출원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제 공지하고 디자인은 6개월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아이디어라는 게 실제 원시적 아이디어 자체로 이제 제품화되기는 어려운 부분이 사실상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가 혼자 그 최초 아이디어를 창출한다 하더라도 그 중간 단계를 거치면서 아이디어가 구체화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공모전이라는 게 여러 형식이 있는데 완성된 아이디어를 받는 데도 있지만 그 최초 아이디어를 받아서 그 공모전 주최 측에서 그 전문가 풀에 의해서 그 아이디어를 구체화시켜 나가는 그 아이디어를 더해 나가는 거죠. 결과적으로 보면은 최종 아이디어 산출물을 보면은 공동이 아이디어를 이제 창출하는 그런 부분이 생깁니다. 그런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는데요. 그럴 때는 이런 그 아이디어 창출에 기여한 참여한 사람들의 권리관계 퍼센티지를 이렇게 명시해서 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비밀 유지가 되겠습니다. 제안 아이디어의 외부 유출 방지에 대한 그 비밀 준수와 보안 조치를 이제 명시하는 사항이 되겠는데요. 제안자에게는 참가 신청서 등을 이런 형식 통해서 별도로 이제 제안자의 동의를 얻는 형식으로 이런 거에 대한 그 동의 절차를 이제 운영하면 되겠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 아이디어라는 게 이제 그 여러 사람을 거쳐서 구체화될 수도 있고 심사 과정 그리고 기본적으로 공모전 주최 측의 행정을 담당하는 사람들은 다 내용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에게는 어차피 이제 내용이 공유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이제 제3자들에게는 이제 비밀 유지 약정, 이제 NDA를 체결을 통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체적인 사항까지 명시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제안 아이디어의 반환 및 폐기가 되겠는데요. 언제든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아이디어를 냈지만 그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급하게 이게 정말 엄청난 기술이 요구되는 해당되는 아이디어일 수 있다. 제안자가 제가 응모를 했지만 나는 이 응모를 철회하고 싶다. 철회하고 내가 이 아이디어를 바로 직접 실시하거나 특허로 내고 싶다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반환하고 철회할 수 있도록 폐기할 수 있도록 그런 규정이 있어야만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 공모전 측에서 너무 많은 권리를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특허 같은 경우도 우리 특허 출원의 취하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유에서건 내가 특허를 출원했는데 실제 심사받아서 특허 등록되기 전에 출원이 없던 걸로 하고 싶다. 그렇게 상황에 따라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어떤 선원의 지위가 특허 출원일로 소급돼서 소멸 되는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제안자가 본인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나는 이 응모 자체를 철회하고 싶다. 그럼 이제 반환해준다. 그리고 응모 자체가 없었던 걸로 한다는 규정이 있어야만 아이디어를 충분히 자유롭게 내고 다시 또 이제 다른 상황이 달라지면 이제 다시 걷어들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이 이제 명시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1년 내에 이제 이렇게 이런 뭐 반환이라든지 폐기가 될 수 있도록 하는데, 사실은 뭐 요즘같이 이런 뭐 디지털 시대 때 그 아이디어 자체라는 게 물품이라기보다는 주로 이제 디지털 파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그 파일을 폐기하는 거로 이제 파일을 없애는 거로 이제 폐기의 물건의 어떤 폐기와 같은 똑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가 사실은 이 가이드라인의 가장 중요한 그 기존과 다른 점인데요. 그러니까 뭐 불공정 약관의 그 주요 또 심사 대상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 주최 측과 제안자의 권리 균형인데, 이제 그 전에는 이제 상금 주고 공모전 주최 측이 이제 뭐 권리를 다 가져간다, 이런 부분이 이제 대부분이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그 제안자하고 그 제안자가 응모할 시기에 협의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일방적으로 공모 측이 만든 약관을 제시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그 협의 단계를 공모전에 응모하는 시점에서 수상 직전 시점으로 뒤로 이제 땡긴 겁니다. 그러니까 공모 측 입장에서는 가져갈 수 있는 이제 그 베네핏이라고 하면은 이게 통상 실시권을 갖는 거하고, 좋은 이제 아이디어 있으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A사가 공모를 했다. 근데 C사가 외국의 C사나 뭐 국내 다른 뭐 B사가 그 제안을 우리한테 주면은 더 좋은 조건으로 해주겠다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허용되면은 공모전 주최 측이 공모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가만히 보고 있다가 다른 사람 것만 찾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공모 측에 협상을 먼저 하도록 한다. 이게 우선 협상권입니다. 공모 측에는 통상 실시권, 그러니까 배타적인 권리는 없지만 내가 그 아이디어를 실시할 수 있는 권리가 통상 실시권인데요. 통상 실시권과 4개월 이내에 우선 협상권을 이제 주는 쪽으로 이제 공모전에 어떤 수혜를 줄 수 있고요. 다만 이제 그 제안자에게는 뭐 예를 들어 상금이 100만 원이라고 걸려 있지만 내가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뭐 심사하면서 4, 5개월이 지났는데 4, 5개월째 보니까 갑자기 뭐 이런 새로운 제품이 나왔는데 그 제품에 딱 쓰이는 기술일 수 있잖아요. 그럼 가격이 이게 뭐 100만 원이 아닌 거죠. 엄청난 액수로 이렇게 자기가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자기 개인적으로 누가 이렇게 그거를 좀 또 거래를 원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는 제안자가 상금 수령을 거부하고 나는 수상하지 않겠다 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응모한 거를 철회해달라.
그동안에 비밀이 유지가 되고 갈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고 뭐 통상적인 경우에는 그대로 이제 수상이 진행되고 공모전 측에서는 수상 후보자한테 이제 연락을 해서 아, 당신의 아이디어가 이제 뭐 2등에 수상될 예정인데 우리가 통상 실시권하고 이런 조건으로 협의가 되면은 이제 수상하는 걸 하겠다. 협의가 되면 수상을 하면 됩니다. 그 협의가 상호간에 어떤 기준이 맞지 않으면 이제 공모 측에서는 수상을 안 하는 걸로 하면 되고, 제안자는 그 수상을 받지 않고 다른 형태로 이제 그 아이디어를 활용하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사항을 다 수용할 수 있도록 이런 제도가 수용할 수 있도록 바꾼 게 이 가이드라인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 4개월 이런 부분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저희들이 이제 사례를 좀 참고했는데요. 그 필립스에서 하고 있는 공모전, 필립스 Innovation Fellows Competition의 사례를 보면 이런 이제 우선 협상권, 공모 측에 우선 협상권을 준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다음에 직무 발명에 대한 규정을 이제 그 규정한 발명 진흥법에 보면 어떤 그 사용자 측이 직무 발명권에 대한 발명에 대한 승계를 가질 수 있는 그 기간이 4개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한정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관련 규정들을 참고해서 이 내용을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건 이제 구체적인 약관 예시인데요. 뭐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사실은 이제 그 아까 제가 전화를 많이 받았다고 그랬는데 실제 주로 제일 많이 받는 전화는 뭐냐면, 아, 다 좋은데 그냥 바로 갖다 쓸 수 있는 거 없냐. 표준 약관 있으면 좀 달라는 게 주요 요구사항이었고요. 사실은 이제 제가 여기 보면 각 내용마다 이제 약관 예시가 있는데 이걸 사실 다 모으면은 표준 약관이 되는 거죠, 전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아까 이제 공공 부분이 있고 민간 부분이 있고 또 민간 부분에도 그 공모전의 형태가 다 다릅니다. 그 아이디 자체만 최초 상태, 원시 상태 아이디만 모으는 데가 있고 제품 직접까지 모으는 데가 있고 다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하나의 어떤 표준 약관을 제시한다고 하면 이게 이제 그게 하나의 어떤 뭐 규정같이 활용돼서 오히려 이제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오늘같이 이런 자리에서 이제 그 설문조사에 여러 가지 요구사항이나 뭐 제안사항을 해주시면은 모아서 공공분야 중앙행정부처에 맞는, 지자체에 맞는, 국립연구소에 맞는, 민간 중에서도 앱 공모에 맞는 이렇게 좀 산업별로 주체별로 좀 다른 형태의 그 카테고리별 그 표준 약관을 저희들이 좀 뭐 차제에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다 이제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분쟁 해결 수단 다양합니다. 제일 처음에 원칙은 협상을 해서 해결하도록 한다. 이런 원칙 굉장히 명문적인 내용인데요. 일단 뭐 실제로도 이제 우리가 소송까지 가는 것보다는 협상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명시를 하는 쪽으로 이렇게 넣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제안자가 그 분쟁 해결 수단을 선택할 수 있도록, 그 전에 이제 잘 몰라서 뭐 아까 말씀드린 모든 민사는 법원 가면 되기 때문에 법원 가면 됩니다만은 법원 가는 거 말고 다른 대체적 해결 수단이 뭐가 몰라서 이제 포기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우리 이제 특허청 뭐 산하에서 운영하는 산업재산권 조정위원회 같은 그 위원회에서 조정도 할 수 있고, 이 부분도 이제 좀 더 개편해서 특허 출원 중인 거나 영업비밀 이런 부분도 다 조정 대상으로 이제 포함시키도록 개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어떤 트랙을 제시하고 그 제안자가 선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명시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굳이 그 명시하지 않더라도 기본적인 손해배상 책임이 있습니다만은 이제 가이드라인의 약관에 이런 이제 의무사항들, 비밀 유지라든지 그다음에 협상 여러 가지 이런 부분을 이제 주체적이 지키지 않으면 손해배상을 해야 된다라는 이제 이런 부분을 명시적으로 넣어서 좀 주의를 더 이렇게 강화하도록 그런 내용이 이제 가이드라인에 포함돼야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뭐 대표적인 뭐 질문 사항들을 좀 몇 가지만 뽑아서 미리 좀 답변을 만들어 놓은 사항인데요. 첫 번째로 뭐 이 네 가지 가이드라인 항목에 따라 네 가지를 다 이때 뭐 포함해서 구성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들이 많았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 네 가지가 아까 말씀드린 현황 및 문제점에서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드러나는 게 바람직하고요. 다만 이제 모든 공모전의 형태를 이 가이드라인으로 포용할 수는 없기 때문에 뭐 특수한 공모전이 있다면은 그 취지를 최대한 반영하는 쪽으로 그렇게 적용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결국 이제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가이드라인이 없다 하더라도 공정위의 약관심사과에서는 모든 약관에 대해서 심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협의된 공정위 약관심사과에서 그 심사하는 기준을 이 가이드를 공모전에 대해서는 가이드라인하고 협의를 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과에서 이제 약관 심사하실 때 공모전에 한해서는 이 가이드라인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가이드라인에 있는 것보다 더 불리하게 제안자에게 돼 있으면 약관 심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재권 아이디어에 대한 구분이 공모 내용에 따라 모호하거나 애매할 수 있다. 명확한 기준은 무엇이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저작물, 산재권 이렇게 구분되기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모든 지재권은 다 포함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사정에 맞게끔 자율적으로 구성해 주시고 차제에 그 분야별로 주체별로 그 활용하실 수 있는 표준 약관을 만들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